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체스닷컴 글로벌 챔피언십 64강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는 제14대 세계 챔피언 크램닉이 3대 0으로 이기면서 이제 32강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자, 오늘은 제가 제15대 세계 챔피언 비스와나탄 아난드의 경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상대하는 선수는 파벨 폰크라토프라고 하는 러시아의 그랜드 마스터고요. 근데 요게 네 번째 경기인데, 근데 3경기까지 폰크라토프가 2대1로 아난드를 앞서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난드 입장에선 지금 흑으로 경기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반드시 좀 승리가 필요한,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과연 아난드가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벗어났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E4로 시작해서요, Sicilian Defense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아난드가 A6를 두면서 오켈리 variation을 선택을 해요. 이거는 Sicilian Defense에서 좀 사이드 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흑이 노리고 있는 부분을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Sicilian Defense에서 A6는 굉장히 유용한 수거든요. 이렇게 되면 B5 칸을 컨트롤할 수 있기도 하고, 이후에 B5로 밀면서 queenside 확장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B7 칸 이렇게 전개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은 지금 흑이 D폰이라든지 E폰을 움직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요게 이제 꽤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여기서 백이 좀 잘못 들어간다 그러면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D4 올라가서 open Sicilian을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D폰과 E폰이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자, 그 부분을 이용해서 흑이 경기를 어떻게 풀어가냐면, 일단 나이트부터 전개하고요. 그 다음에 E5로 탁 밀고 나오면서 상대 나이트를 쫓아냅니다. 그러니까 E폰이 먼저 한번 움직여 있었다 한다 그러면 E5가 당장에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D폰이 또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비숍의 대각선이 확보가 되거든요. 여기서 나이트가 뒤로 빠진다 그러면 이제 비숍이 B4로 와가지고 핀에 걸겠죠. 자, 이러면은 이제 흑이 주도권을 잡는, 자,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지금 서로 간의 중앙 폰에 대한 싸움이 있는데, 근데 흑이 캐슬링이 훨씬 빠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제 폰을 잡는 이런 싸움은 이제 흑이 이제 룩 배치하면서 주도권을 잡아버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백 입장에서는 요 폰을 이제 지켜야 될 텐데, 비숍이 배치해서 지킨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흑이 또 택할 수 있는 게 바로 D5로 밀고 나오는 요런 수도 좀 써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D5까지 나오면 당장에 D4가 또 이제 위협이기도 하고, 이걸 잡는다 그러면 이제 E4로 오면서 이제 포크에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전술적인 어떤 좀 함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오켈리 variation에서는 이제 백이 D4로 올라가는 게 하나의 실수다, 그러니까 잘못된 전략이다 라고 좀 이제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이 좀 택할 수 있는 거는 알라핀 스타일로 C3하고 D4로 이제 올라가는 이제 하나의 방법이 있을 거고요. 이 경기에서처럼 이제 C4로 올라가서 마록지 bind 요런 이제 폰 구조를 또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마록지 bind로 경기가 진행이 됐고요. 이제 아난드는 이제 헤지호그 스타일의 일단 폰 구조를 잡게 되죠.
자, 흑은 이제 여섯 번째 행의 폰들 배치해놓고 진짜 고슴도치처럼 이제 잔뜩 웅크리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준비가 되고 나면 B5 아니면 D5로 이렇게 이제 브레이크를 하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갈 거예요. 자, 백도 이제 기물 전개하고요. 자, 서로 간에 기물 전개가 이제 되는 과정에서 자, 백이 여기서 이제 G4를 보여줍니다. 그 앞서 제가 그 설명을 드리기를 그 백 입장에서는 무승부만 해도 32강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G4를 했다는 거는 좀 싸워보자. 좀 요런 이제 어떻게 보면 의사 표시예요. 그러니까 백이 그냥 무난하게 경기를 풀 것 같았으면은 그냥 비숍 전개하고 다음 수에 캐슬링하고, 그러니까 같은 쪽 방향 캐슬링이라 그러면은 이게 그 이제 상대가 막 폰을 밀어가지고 공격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흑이 결국에는 B5 또는 D5로 밀고 나와야 되니까 이거는 백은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가 그 이제 밀고 나왔을 때 이제 약점을 공략하면서 일단 최소 무승부 이상을 이렇게 만드는 그런 전략을 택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G4가 올라갔다는 거는 뭔가 좀 싸움을 한번 붙어보자. 그러니까 이런 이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홈런을 친다고 생각하고 그 타석에 들어가야 적어도 안타라도 친다. 뭐 이제 그런 말도 있듯이 이게 또 그냥 무승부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심리가 결국은 또 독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제 공격적으로 일단 경기를 풀고 있다. 자, 그렇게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바로 다음 수에서 발생을 하죠. 그러니까 G4까지는 일단 괜찮았다고 봐요. 그러니까 H4 하면서 킹사이드 쪽에 대한 공격이 가능하니까 자, 그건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 킹이 D1으로 갑니다. 이게 진짜 마우스를 미끄러져가지고 이게 실수로 나온 것인지 아니면은 어떤 그 전략으로 일단 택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백의 의도를 그냥 좀 생각을 해보자면 얘가 지금 결국 킹사이드 쪽에 대한 공격을 하고 있으니까 킹을 D1, C2, B1 이렇게 가서 이 퀸사이드 캐슬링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럴 것 같았으면은 앞서 그 룩을 C1 칸에 배치하지 않고 바로 퀸사이드 하는 게, 그 캐슬링 하는 게 훨씬 더 그냥 효율적인 수였을 텐데, 자, 지금은 킹이 D1을 통해서 일단 퀸사이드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주도권이 흑한테 넘어가죠. 왜냐면은 지금 캐슬링을 그 내수에 걸쳐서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룩도 한번 움직였죠. 그 다음 지금 킹도 하나, 둘, 셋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 수 소모가 일단 좀 백이 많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흑이 포지션이 열면서 이제 주도권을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나이트부터 퀸사이드 쪽으로 일단 이동하는 모습이고요. 게다가 비숍의 대각선까지도 확보를 해줬어요. 자, 나이트 한번 교환하고요. 자, 킹은 이제 C2로 이동합니다. 자, 근데 이러니까 흑이 B5로 먼저 치고 나와버리죠. 지금 여기서 백이 3개의 기물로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폰이 공짜인 듯 보이지만 이렇게 되면 A5 열리면서 결국 이제 A2 폰이 이제 문제에 직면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잡지 않고 킹이 B2, B1 칸 일단은 캐슬링까지 완성을 하는데 나이트가 E5로 오면서 폰 두 개를 동시에 위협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폰 잃는 거를 일단은 지켜볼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여기서 B5 잡는 거는 결국 A 파일이 열리면서 일단 킹이 좀 문제가 생기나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F3 폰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폰크라토프가 결정을 하는데요. 나이트가 왔을 때 F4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킹사이드 쪽에서 올라가서 공격을 만들지 못하면은 이건 답이 없다. 자, 그렇게 판단을 한 거죠. 자, 이러면은 이제 흑에게 선택권이 넘어가는데 C4 폰을 잡거나 G4 폰을 잡거나 둘 중 하나를 일단 잡아야 돼요. C4 폰을 잡게 되면은 이게 비숍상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상대가 이걸 잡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이 어두운색 비숍을 또 잡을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근데 잡게 되면은 B 파일은 열리게 하더라도 이 백이 지금 폰들 3개를 이용해가지고 킹사이드 쪽에서 지금 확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은 이제 흑 입장에서도 좀 경계가 되는, 자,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아난드가 상대 C4 폰을 잡지 않고 G4 폰을 잡습니다. 근데 뭐 컴퓨터 분석을 해봐도 이게 훨씬 더 정확한 수고 이제 흑의 최선의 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런 수들은 이제 여간 용기가 있지 않고서는 두기 어려운 그런 수죠. 왜냐면 지금 G 파일이 열리면서 지금 이쪽에서 공격당할 수 있는 요소가 생겨나거든요. 근데 그보다는 이제 상대가 이 폰으로 밀고 오는 거를 일단 좀 저지하는 게 우선이다. 자, 그렇게 좀 판단한 것 같아요. 게다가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은 상대 또 이 비숍을 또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C4 폰을 잡지 않더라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백이 이걸 피하겠다고 비숍을 어디론가 이동하게 되면 결국 이 밝은색 대각선에서 문제가 생길 거거든요. 지금 E4 폰이 약한데 이 부분을 지금 지키고 있는 게 나이트고, 그러면 이제 B4로 올라가서 나이트 밀어내고 나면 이제 폰 잡아내면서 이제 상대 룩을 또 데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룩 G1으로 일단은 G 파일을 확보했고요. 아난드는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서로 간의 컨셉이 명확해졌죠. 지금 백 입장에서는 폰도 뺏겼고 또 킹사이드 킹의 위치도 안전하지 않은데, 근데 그 대가로 G 파일을 이용한 지금 공격 한 번 정도는 일단 가지게 됐어요. 자, 흑은 퀸 A5로 퀸사이드 쪽 집중하는 모습이고요. 자, 백은 퀸 배치해가지고 G7에 체크메이트 위협 한번 가하고요. 요거는 이제 체크메이트를 하겠다라는 것보다 상대 이 폰 구조의 약점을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일단 G6가 강요가 되고요. 자, 여기서 F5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백에게 남은 건 이제 올인 공격 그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지금 F5로 일단 폰을 밀면서 들어갔어요. 자, 흑은 여기서 B4로 나이트 한번 밀어내고요. 여기서 일단 나이트를 일단 지키기 전에 G6에서 폰 한번 교환하고 일단 들어갑니다. 흑이 여기서 F폰 또는 H폰을 잡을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F폰을 잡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 룩의 활동성이 생기고 룩이 또 F6 칸을 지원을 해주니까 비숍이 배치되면서 이렇게 또 퀸사이드 쪽 공격에 또 지원을 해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F폰으로 잡게 되면은 E6 칸이 좀 약해지는 이런 문제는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뭐 비숍을 배치한다거나 해서 이렇게 또 공격을 이어갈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난드는 H폰으로 일단은 폰을 되잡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폰크라토프가 미하일 탈이 할 법한 전술을 보여줍니다. 자, 지금 나이트가 공격을 당했고 나이트가 피해야 되는데 사실 얘가 지금 마땅히 갈 만한 좋은 칸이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그냥 앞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미하일 탈의 경기에서 종종 나오는 이제 그런 컨셉인데, 자, D5 칸에 나이트를 배치하면서 백이 좀 몇 가지를 얻어갈 수 있거든요.
자, 이거를 일단 잡는다 그러면은 백이 여기서 2폰으로 되잡으면서 한 수를 벌어요. 자, 일단 한 수를 벌었고 그 다음에 chessboard를 반으로 갈라버렸습니다. 지금 폰 구조를 지금 맞대면서 지금 반으로 갈라버렸고 그 다음에 이 대각선까지 열리니까 비숍을 배치하면서 상대 킹 사이드 쪽에 대한 이제 공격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죠. 그러니까 지금 기물이 부족하더라도 결국 이제 오른쪽 측면 이 킹 사이드 쪽만 본다 그러면은 백의 어떤 그 주도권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반대쪽에서는 흑의 주도권이 있지만 지금 이쪽에 대한 희생 공격을 시작으로 이제 백이 어떤 위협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트를 하나 던지면서 지금 공격을 시작한 거죠. 자, 근데 이제 흑이 좀 이거를 막기가 쉽지 않은 게 지금 비숍이 배치될 수 있는 이 대각선은 잡혔고 그리고 또 핀이 있기 때문에 비숍이 F5 칸에 오는 것도 안 돼요. 이건 그냥 잡혀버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G6에 들어오는 이 어떤 희생 플레이를 막아야 되는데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비숍이 아예 뒤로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키는 이런 플레이도 있긴 하겠으나 근데 이건 너무 수비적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다른 룩까지도 뭐 이렇게 룩 G3 하고 다른 룩 이제 배치하면서 이제 점점 여기에다가 압박의 강도를 높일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좀 이제 위기라고도 이제 볼 수 있는 자, 그런 순간인데 자, 근데 또 아난드가 누굽니까? 세계 챔피언까지 했던 월드 클래스 선수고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자, 그런 선수죠. 여기서 최선의 수를 찾아냅니다. 자, 폰을 B3 칸으로 밀어요. 그러면서 당장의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비숍이 지금 요 폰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죠? 바로 체크메이트로 지니까. 자, 그럼 여기에 대한 일단 수비를 해야 되는데 아난드의 계획은 뭐였냐면 상대가 요 폰을 제거한다 그러면 퀸을 D2 칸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오겠다는 거였죠. 이렇게 되면 핀에 걸려있기 때문에 비숍이 지금 희생 공격을 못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룩이 D1에 와가지고 퀸을 쫓아낸다. 이렇게 한다 그러면 퀸이 H6로 건너옵니다. 그러니까 앞서 이 폰을 딱 맞대면서 chessboard를 반으로 갈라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폰을 하나 던지면서 퀸이 지금 이쪽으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널뛰기 하듯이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이 상대 킹 사이드 쪽에 대한 공격을 지금 차단을 해버렸죠. 그 다음에 이제 흑의 수는 퀸 G7 들어가서 교환하자고 할 거고, 이러면 당연히 이제 백이 피하겠죠. 그러고 나면 이제 비숍이 F6 따라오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상대 공격도 막고 이제 이 king side, 그 퀸 사이드 쪽에서 확장하면서 이제 또 이제 흑이 공격을 이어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퀸 D2 경유해서 들어오는 자, 요런 플레이를 한번 계획을 했고요. 자, 그러니까 폰크라토프도 여기서 그냥 룩 E1으로 그냥 피해버립니다. 일단 룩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체크메이트 당장은 안 돼요. 그리고 또 이제 킹이 도망갈 수 있는 칸도 있고 또 이제 B2 폰이 지켜지니까 이러면 흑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야 되는 자, 그런 순간인데, 근데 여기서 또 아난드가 이제 또 월드 클래스 또 수를 한 번 더 보여주죠. 자, 비숍이 G5로 갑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었거든요. 지금 킹이 C1 칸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퀸이 들어오는 지금 이게 하나의 위협이 되는 건데, 근데 문제는 이 비숍이 지금 G8도 막아줬고 그리고 백이 이 비숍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잡게 되면은 E1 룩이 떨어지면서 체크메이트에 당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비숍 G5를 이용해서 일단 상대 공격을 일시적으로 막았고, 그 다음에 상대가 요 폰을 잡게끔 유도를 시켰어요. 자, 그러면 이제 흑이 퀸을 D2 칸에 배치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비숍도 지켜졌고, 그 다음에 상대 이 퀸에 대한 핀이 있기 때문에 또 희생 전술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백은 룩을 이용해서 퀸을 쫓아내는데, 자, 퀸이 F4로 와서 교환하자고 합니다. 자, 이거는 뭐 백이 할 수가 없으니까, 자, 백이 여기서 퀸을 일단 뒤로 무르는데, 이렇게 되면 비숍이 F6 칸 배치되면서 결국 상대의 이제 희생 공격에 이 비숍을 G7 칸 배치해서 수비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을 만듭니다. 자, 퀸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G6 다시 한번 노렸고요. 룩이 E8 칸에 오죠. 지금 비숍으로 G6를 잡는 게 좀 가능할 듯도 보이거든요. 왜냐면 잡게 되면은 이제 흑이 요걸 잡아준다. 이렇게 되면 퀸이 들어가면서 바로 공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으로 막는 건 체크메이트고, 그렇다고 킹이 피한다 그러면 퀸이 H5로 와서 또 체크메이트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은 룩이 E8 칸에 왔기 때문에 비숍이 이렇게 이제 잡았을 때 그냥 상대 룩을 잡아버리면 됩니다. 자, discovered attack이 있기는 하지만 이게 또 비숍이 빠지면서 공격을 해도 그냥 비숍 G7을 막으면 되거든요. 왜냐면은 흑은 이미 여기서 상대 룩을 잡았기 때문에 룩이 잡히더라도 이거는 그냥 룩 교환으로 끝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G6 잡는 플레이는 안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룩이 퀸 공격하니까 이제 퀸이 이 어두운색 대각선에서 다시 한번 수비를 해줬고, 이제 뒤늦게 G6를 잡고 들어가지만, 근데 이 공격은 일단 성공을 거두기는 어려웠죠. 왜냐면 이번에는 퀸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G7 칸을 이제 잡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자, 룩이 와서 퀸 쫓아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없으면 이제 체크메이트가 되니까 이제 들어간 건데, 근데 이제 아난드가 여기서 딱 한 수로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내죠. 자, 비숍이 F5 체크를 겁니다. 지금 상대 킹과 그리고 퀸이 동시에 걸렸기 때문에 이거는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백이 여기 있는 비숍을 잡게 되면은 바로 그냥 이 퀸을 잡는 것이 아니라 룩을 잡으면서 체크 한번 하고요. 그 다음 수에 여기 있는 퀸을 회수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흑이 경기를 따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비숍 F5로 일단은 항복을 받아냈는데요. 근데 그 이제 폰크라토프가 보여줬던 뭐 나이트 이상이라든지 이런 공격적인 어떤 그 스피릿이랄까요? 자, 그런 거는 굉장히 좀 인상적인, 자, 그런 부분이 있었네요. 자, 그래서 이 경기, 네 번째 경기에서 아난드가 승리를 하면서 2대2 동률을 만들었는데, 근데 아마겟돈에서 폰크라토프가 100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러니까 아난드가 경기를 잘 풀긴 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패착은 이제 백 선수는 15분을 가지고 경기하고, 이제 흑 선수는 이제 자신이 가지고 경기할 시간을 이제 2차를 하거든요. 근데 아난드가 7분을 적어냅니다. 그러니까 폰크라토프는 14분 30초를 적어냈는데 아난드는 7분을 적어낸 거죠. 그러니까 7분 대 15분 싸움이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비겼을 때 흑이 이긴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거는 좀 시간차가 좀 크게 나는, 자, 그런 부분이죠. 자, 그래서 폰크라토프가 막 폰을 밀고 올라가면서 일단 경기하는, 자, 그런 플레이를 좀 시간이 부족해서 아난드가 결국 막아내지 못하고 일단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계 챔피언을 64강에서 꺾었다라고 하는, 자, 지금 정말 큰 쾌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 대회 지금까지 중에선 가장 큰 이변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네요.
저도 어제 실시간으로 보면서 되게 좀 재밌게 시청했었거든요. 오늘 저녁에도 또 64강 계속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체스닷컴 코리아 채널에서도 제가 또 다른 경기 분석하거든요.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